2km 앞 대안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
지금 벌써 운전한 지 2시간.
예.
예.
커피 좀 마시고 갈까요? 사람이 비교적 없는 오늘.
그러게.
좋아. 좋아, 대현아.
좋아? 4번 이거 코르네슈 하나하고 그리고 아이스 라떼 하나요. 응. 감사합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 양평 휴게소.
와.
가자. 강릉 동화가든 본점에 왔어요. 처음인데 지금 줄을 너무 많이 서서 포장해 가려고 카드 들고 먼저 내리고 대현이는 주차할 데가 <laughs> 없어서 돌고 있어요.
영수증 드릴 테니까 찾으러 오세요.
얼마나 걸려요?
2, 30, 20분.
주문을 허겁지겁 해가지고 주차를 뒤에다 했대요.
잘했어.
완전 더워.
어디로 가야 돼?
비 온다더니.
여기야?
응, 여기로 가면 돼. 안녕. 20분 걸린다고 했으니까 젤라또 보러 갈까?
그래. 그 차 알려준 아저씨가 그냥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뒤로 살짝 돌라는 표시를 보여주는 거야. 보자마자 뒤다 하고서 그냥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왔지.
오. 역시 이게 짬이 찼어, 우리도.
어.
나 순두부젤라또 처음 먹어보러 가, 대현아.
나는 지금 이해가 안 가. 순두부로 젤라또 건데 괜찮겠어?
초당 소나무 순두부 젤라또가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뭐예요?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줄 섰어요. 콩 배치기. 어잉? 배치기 해봐, 어디 한번. 꽉! <laughs> 우와, 저렇게 많이.
엄청, 엄청 많이 담아주시는데.
우와. 띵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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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거. 감귤 맛있겠네요. 침청. 뭐지, 감귤?
응?
감귤 젤라또.
음.
내가 올라갈게. 발꿈치 세워. 시원해.
음.
바꿔 먹어야겠다, 우리.
아.
여보 스타일은 이거다, 그치?
음.
저희는 순두부를 포장하고 젤라또를 한 입 먹으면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기다리려면 1시간을 넘게 기다려야 된대요. 그리고
몇 번이야?
그래? 잠깐만. 저는 포장 20분 컷. Yes! 슴슴하니 맛있네요. 저희는 이제 안목해변으로 가요. 와, 개미가 들어왔어.
어디?
개미가 이 안에 들어갔어. 빨리 꺼내줘.
오오오오오오오오.
여기 또 들어왔다. 와, 너무 카메라가 머네요.
와.
모셔올게요.
네.
하하하하하, 이럴 수가, 이런 세상의 view.
이런
빨리 열어볼까요? 단무지도 있고요. 와, 백김치도 있고요. 와, 초당순두부 포장해 왔어요. 여기는 안목해변?
쯤이에요.
그 정도쯤?
해변인가 봐.
저쪽이 약간 피크고 여기는 조금 없어요.
여긴 한산해서 완전 좋아요.
짠! 식사를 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헉, 포들포들. 포들포들 포들포들. 순두부 맛있어요?
네네.
진짜 우리가 18년도에 왔었을 때 엄지네 기다리는 거 못해가지고 우리 막 찡찡거리다가 결국 바다 앞에서 먹었는데 너무 완벽했어.
맞아. 맞아. 진짜 완벽했지 그때.
라라라라라라라.
랄랄라.
이게 벗겨져 있어.
응.
홍합이. 편하네.
이렇게 편하게 돼 있네. 아니요, 개미 자식이 제 다리에 올라와가지고요. 간지러워.
<laughs> 개미 짜식이다. <gasps> 이거 무슨 사건이야?
왜?
아니, 고기야.
예? 오. 오. 아, 바깥 봉지였네요.
고기가 이렇게나 많아요. 네.
이게 물티슈 좀 혹시 줄 수 있나요?
이거도 주려고 하나. 이게 우리가 연륜이 쌓여서 꿀팁이 생겼네. 역시 우리 웨이팅이랑 안 어울려.
맞아. 저거, 저거, 저거.
와, 수장식기 타고 싶다.
재밌겠다.
어머, 파라솔이 너무 예뻐요.
아, 내 돈 내산.
추천해요?
넷.
왜 추천해요?
갬성템?
<laughs> 왜? 더러워?
아니, 짬뽕 먹은 거 남은 같이.
또 있어? 아이. 모래사장을 거니는 곰돌이. 온도 측정 중. <laughs> 바다 앞에 오니까 더 좋으네요.
저기요. 와우.
와우. 사람도 별로.
아, 발 진짜 시원해.
그치, 장난 아니지.
여기 젖은 모래만 넣어도 완전 시원해.
이거 봐.
살짝. 살짝, 오! 오!
나 눈을 못 뜨겠어.
나도. 내 발 봐.
<laughs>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야! 여보, 안녕. 물고기 잡아와. 잘 다녀와. 안 돼. <laughs> 와, 시원해다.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
어. 자리 바꾸고 이제 쉬러 가요. <laughs>
왜?
아, 간지러워요. <laughs> 조심해주세요. 아, 시원해.
짠.
시원해. 이게 뭐야?
이거 올려놓고 하자.
탁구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예!
자. 어?
예!
요거를 움직여서, 요 팽이를 움직여서 상대방을 내보내는 게임입니다.
엥? 이에요?
나 빨간색, 지은이 파란색. 여기 색깔대로.
나 파란색?
응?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응? <laughs> 내가 공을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Yes!
오.
나는 당구 선수. Yes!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재밌어? 이거 무슨 게임이야?
쩔었어요.
포켓볼 치러 가고 싶네요.
후후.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와!
와.
와!
와, 이거 뭐야? 사기, 사기. 오, 뭐야? <laughs> 사기꾼. 이건 사기야. <laughs>
아, 이거 공 위치 정할 수 있나요?
아니요. <laughs> 지금 뭐 시작하는 위치더라고요, 항상. 방금 알았는데.
엥?
에?
미치겠네, 진짜. 네, 저는 화이트볼러가 맞습니다.
네.
<laughs> 아, 이거 좀 다르네.
아,
힘 조절이 너무 다르네.
광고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제목이 뭔데요?
2인용 게임이요.
아, 제목이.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안 해도 예뻐요. 돈 썼대요.
광고 안 보겠다고 돈 쓴 거예요?
2,500원.
화장실 갈 겸 에이드 사러 카페로 왔어요. 더워.
와우.
나는 오미자 에이드.
어이?
대현이 레모네이드.
내 거 레모네이드?
자. 자, 이제 자기 그림을 공개할 시간이에요. 그때 그렸던 그림이에요. 그때 윙크를 엄청 많이 하고 있어서 이렇게 그렸는데.
그때 그린 그림이에요.
아, 김병지 아닙니까? 김병지.
하나, 둘, 셋.
<laughs> 응?
응?
와, 많이 발전했어요.
<laughs>
<laughs> 같은 사람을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laughs> 약간 그거 같아. 이 사람 포토샵 처리한 느낌. <laughs>
야, 거든. 근데 뭔가 이상한 것 같아.
해변에 있다가 이제 고래책방이라는 서점에 왔어요. 저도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네.
카페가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거야?
제주 해인모래.
응?
제주 해인모래.
어딘데? 빵집이었어요? 왜요? 뭐 있어? 아, 귀여워. 아, 이게 더 귀여운가?
음.
아, 귀엽잖아. 응. 이거 뭐야?
난가?
어머. 책을 추천해주는 저는 요건데 저는 오늘 이 책을 살 거예요. 히히히히. 대현이를 사서 가네.
중앙시장입니다.
중앙시장. 여기 강릉 사임당 인절미 가볼 거예요.
아, 네.
와우, 우리가 보여요.
음.
불짬뽕빵, 짜장빵? 불짬뽕 크로켓? 뭐가 맛있는 거죠?
안 들을 수 없죠.
너 왜 이렇게 끈적거려?
나?
응.
나 액체 괴물이야.
이.
<laughs> 좋지 않겠습니까?
와, 술이 많은데? 우리 뭐 먹을까? 모듬초밥?
모든 초밥.
저희 손가락 사탔다. 어떡해, 어머, 손털 가려줄게. 나 손, 어. 이건 그거야? 응. 편안하니까 좋네.
음.
<laughs>
세상에서 막 북적북적 되는 건 아직도 없고.
응. 아니야, 거기 묻으면 여보 젓가락에 다 물어.
네. 여보, 저기 뒤에 줄 서 있어서 반대로 왔어요. 어어. 안녕.
홍익인간 보여줄까?
응?
홍익인간.
응.
아니야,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서요.
커피, 커피. 대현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와, 부자 같아.
부자예요. <laughs> 재밌었어요.
<laughs> 네, 저도요. 아주 몸도 잘 타고. 태닝을 여기서 했어.
빨개. <laughs>
태닝을 했어. 와, 태연이는 살 아프겠다, 내일.
그러니까. 아.
병난다. 이제 지금 6시? 좀 넘었죠?
지금이요? 6시 40분입니다.
<gasps> 언제 집에 가?
어?
7시야, 그럼? 오늘 일요일 저녁 7시 강릉에서 이제 집으로 올라가는데 우리 대현이 내일 쉬지.
올라가는데.
대신 나는 내일 모레도 쉬지.
예.
대현이랑.
예.
야호!
야호. 맞아.
강릉 당일치기 좋아요. 닭강정 반마리 10,000원이에요. 우와. 비록 밥을 먹었지만 닭강정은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청양고추 들어가요, 뭐.
어? 제 차, 오. 맛있어.
진짜? 오케이. 맛있다. 매운맛 안 하길 잘했어. 약간 매운맛이 딱 좋아.
아, 진짜?
먹으면서 올라갑니다.
구름이.
집에 가는 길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비가 오기 시작해요. 감자통, 감자통, 통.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고 자야지.
그래.
띠링!
<laughs>
감자와 함께 가고 있는데요. 아, 이게 무슨 일이죠?
아, 지금
저는 자도 될까요?
네, 물론이죠.
에? 안 돼!
왜?
안 돼, 재현이 심심해.
왜? 뭘, 돌 맞았네.